안녕하세요. 사랑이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 많이 비 오죠? 외출하실 때 좀 꿉꿉하셨을 것 같고, 비가 생각보다 정말 많이 내리고 바람도 돌풍 순간 불었어요. 저희 파라솔이 꺾여버렸습니다. 네, 오늘 또 하루가 그렇게 파란만장하게 또 하루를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하루가 이렇게 저물어 가는데 하우스에는 비 떨어지는 소리가 이렇게 나고, 가을인가요? 좀 쓸쓸해요. <laughs> 네, 오늘도 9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이쁜화분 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우리 첫 번째 지천녀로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빨간 꽃, 네, 이렇게 돼 있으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입니다. 네, 흙토분이죠. 색상 빨간색으로 통일했습니다. 네, 이 아이 이렇게 보시면 12cm, 11.5cm. 네, 여기도 12cm 살짝 넘고요. 11.5cm에 13, 네, 11.5cm 나옵니다. 2만원, 16,000원씩 두 개. 네, 이 아이도 오늘 얼마죠? 62,000원? 네, 2,000원 떼고 갈게요. 2,000원 떼고, 우수리 떼고, 첫 번째 지천요. 이 아이는 어떠세요? 엉덩이 분이라고 했죠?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여기가 요렇게 아주 예뻐요. 여기 식재해 놓으면 아주 뭐 도드라지게 예쁘답니다. 컵분도 똑같으죠? 네, 첫 번째 아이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분홍색, 또 분홍색으로 쭉 만들어 봤어요. 요런 꽃, 아우 예쁘죠? 아주 그냥 깔끔한데 이렇게 생긴 아이, 주먹도 크게 있죠? 전이 넓어서 요 식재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죠? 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분홍색이에요. 또 여기도 분홍색 큼지막한 요 아이 형이에요. <laughs> 요 아이 형이 요 아이입니다. 네, 분홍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여기는 오늘 또 얼마 볼까요? 16cm, 내경이 12 정도 됩니다. 높이 13.5, 여기 11.5cm에 13.5예요. 키는 같군요. 여기 14.5cm 나옵니다. 요렇게 15.5cm 나오는 거. 두 번째 아이 여기 몽땅 3개 7만원 세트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세 번째 지천이에요. 세 번째, 아 참, 또 1번부터 말씀 안 드렸습니다. 오늘도 요렇게 생긴, 네, 화산석이죠. 한번 씻어서 쓰시라 했습니다. 네, 요런 화산석 하나씩 또 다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한 봉지씩. 요거는 뭐 그람수 재는 게 아니라 제가 손에 담는 대로 <laughs> 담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보시죠? 요런 데 식재하시면서 여기 싹 하나 요렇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우리 저 흙 담고 그 다음에 중마사 올리기 전에 얘를 중심을 잡아주면서 여기에다 중마사를 해놓으면 여기 아이가 보일 듯 말 듯 요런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도 어제 또 해봤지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아이들은 이제 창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창분 이쁘죠?
네, 흙토분입니다. 요 꽃 좀 보세요. 너무 깔끔하게 올라가 있죠? 네, 여기는 요렇게 빨간색 꽃 두 개 밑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아이 이제 크기로는 아마 제일 중간쯤 될 것 같아. 그죠? 여기 17cm입니다. 17에 여기 12에서 12.5 사이. 네, 여기도 17입니다. 여기도 12.5cm. 여기도 17. 네, 여기 12cm 나옵니다. 요거 흙토분으로 이렇게 크기는 요 정도 가름하세요. 요렇게 돼 있는 아이들 요 3개 6만원 세트입니다. 아, 꽃들로 화사하게 화사한 단풍이 물들었죠? 네, 세 번째 지천요 6만원에 보내드려요. 네 번째예요. 네 번째 단빛 공방입니다. 노란색을 한번 모아 모아 봤어요. 요렇게 요거는 사각분입니다. 사각분 요렇게 돼 있고, 네, 노란 꽃 장미예요. 장미. 여기도 다 밋밋하지 않아요. 그죠? 요렇게 다 어덜터덜 요런 느낌. 아주 손에서 느낌이 참 좋습니다. 요 아이고요. 또 여기는 동글동글한 아이입니다. 요거 다 손으로 만드는 주물럭분이에요. 요 아이도 있어요. 요렇게 오돌토돌 여기가 허리선이 쏙 들어가서 이렇게 예쁜 아이 가을 국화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주황색과 살짝 핑크색 가까운 아이들. 요거 아우 정말 예쁘죠. 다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접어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 놓는 아이죠. 네, 여기 11cm, 여기도 10.5, 10.5에 높이 11이에요. 네, 여기도 10.5cm 나오면서 높이 12, 살짝 아이고 이렇게 또 띄고 10.5cm에 높이도 11cm 나옵니다. 이 아이는 네, 68,000원 세트에 3,000원 우수리 떼고 3,000원 우수리 떼고 65,000원에 가면서 네, 화산석 다 챙겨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4번입니다. 단빛 공방 65,000원에 보내드려요. 다섯 번째, 여기는 이제 빨간색 레드로만 쫙 돼 있는데 이 아이도 분홍색, 짙은 분홍이면서 이제 빨간색으로 저는 볼게요. 이렇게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이고, 다른 가격표가 밑에 밟혀 있군요. 이렇게 이 아이 25,000원이죠. 그리고 이 아이 18,000원 하는 빨간색, 네, 이렇게 또 이 아이도 빨간과 보라가 있어요. 여기도 한 세트 68,000원, 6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11이에요. 여기도 11입니다. 네, 11. 높이 여기도 11.5 사이. 네, 여기도 12cm 살짝 넘고 여기도 11입니다. 이렇게 3개 65,000원. 네, <laughs> 이쁘죠? 정말 화사합니다. 그죠? 네, 화산석 보내드릴게요.
여섯 번째예요. 여섯 번째 단빛과 여기에 어딜까요? 여기 어디였더라? 어디였더라? 예, 도엔도예요. 도엔도분입니다. 이렇게 한번 약간 색상이 어두워서 화사한 꽃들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여기 허리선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쏙 들어갔죠? 이렇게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 다리는 개구리 다리. 요런 아이 이쁘죠? 요거 18,000원. 네, 요 세트 얼마냐? 76,000원. 12cm, 17.5. 여기도 11이에요. 여기도 12cm 나옵니다. 여기 조금 키가 작은가요? 10.5cm에 네, 11.5cm 나옵니다. 요렇게 세트 76,000원이에요. 여기는 아주 크게 떼어볼게요. 6,000원 딱 뗍니다. 그러면 70,000원이에요. 요거는 70,000원 세트. 네, 화산석 보내드리면서 6번 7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일곱 번째예요. 일곱 번째. 아유, 비 다 맞았어요. 여기는 기사님이 빨리 오는 곳인데 추석적이라 그런 것 같아요. 택배 물량이 많았는지 배달하고 지금 와가지고 짐 실는데 비 홀딱 맞았습니다. 날라다 주느라고. 아유, 기사님도 그냥 홀딱 다 비 맞은 모습이에요. 아이고, 참 축축해요 지금. 오늘따라 또 물량이 많이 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비를 홀딱 맞고 시작을 합니다. 7번 여기는 이제 락분입니다. 빨간색 요렇게 거품이 되고 물구멍 이렇게 4개가 되고 요런 사이즈. 네, 요 안은 또 빨간색 요건 12,000원 하는 거품분이에요. 요렇게 또 두 개를 한 세트. 또 요 아이도 요렇게 한번 해봤어요. 요런 색 이쁘죠? 이렇게 또 중간 아이들은 12,000원이고 요 아이들은 18,000원입니다. 그래서 딱 6만 세트 14예요. 9.5cm, 9.5cm, 여기는 10.5, 또 요 아이도 10.5, 여기 딱 13.5cm, 높이 9.5cm에 8, 네, 8cm. 네, 여기도 10cm 가까이 됩니다. 아유, 숨차. <laughs> 조금 움직였다가 또 이렇게 또 숨이 차네요. 아이고, 움직였다. 네, 7번. 이 아이들 요렇게 4개예요. 6만 세트 딱 6만원입니다. 6만 세트에도 네, 요거 우리 화산석 봉지에 담아서 넣어 드릴게요. 예쁘게 한번 식재를 해보세요. 7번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여덟 번째예요. 여덟 번째는 이제 좀 전에 보셨던 아이와 같은 아이예요. 요렇게 사각분 어디 거? 락분입니다. 락분. 여기는 또 요렇게 약간씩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일부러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유약을 하얀색을 뜨문뜨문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또 여기 노란색 거품분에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돼 있고요. 빨간색, 여기는 그린색 이렇게 12,000원. 여기는 이제 보라색으로 봐야 되겠죠? 이 아이도 보라색에 이렇게 안에 아이고 이쁘죠? 이렇게 5개 12,000원짜리 5개 6만원입니다. 6만 세트. 또 이 아이 네 10.5cm, 여기도 10.5고 우리 보라색도 보면 10.5 나옵니다. 네, 높이 7.5에서 8cm 사이. 네, 8이죠? 7.5. 또 여기도 8cm, 여기도 8cm예요. 이렇게 12,000원 곱하기 5개 6만원. 락분 6만원에 보내드리면서 똑같이 화산석 챙길게요. 아홉 번째 롱분입니다. 이 아이는 도엔도죠. 도엔도에서 이렇게 사각분. 아, 요즘에 아주 여기다가 식재하시면 정말 멋있어요. 또 필요하시면 요것도 요 사이에 요렇게 한번 또 요렇게 활용도 해보시고요. 요 아이 있고요. 또 여기 네, 요거는 어디 거? 락분. 네, 아우 물결 치는 것 같은가요? 흐름, 용암이 흐르는 듯한 느낌. 요런 아이가 두 개예요. 이렇게 15,000원, 4개가 다 15,000원 사이즈예요. 15,000원, 6만원입니다. 9.5cm에서 13. 여기 조금 작아요. 작은데 네, 10.5에 9.5 나옵니다. 9.5면 얘는 10cm죠. 네, 여기는 13 나옵니다. 이렇게 4개 도엔도와 락분의 만남. 네, 6만원, 15,000원 4개 6만원에 드리죠. 9번이에요. 6만원에 화산석 챙겨 보낼게요. 열 번째, 네, 열 번째도 도엔도와 락분의 만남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짙은, 이건 블랙인 것 같아요. 그죠? 블랙에 우유가 엎어져 있어요. 이런 색상입니다. 아우 이쁘죠? 이거는 또 나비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요건 또 도엔도 사각분 요런 아이입니다. 요거 아주 그냥 참 좋은 사이즈예요. 15,000원 하는 아이. 요렇게 볼게요. 9.5cm에 13 나오죠? 네, 이 아이는 요렇게 10. 네, 10cm, 높이 10. 그렇습니다. 다 10cm 나오죠? 네, 이런 아이들 쭈루루 <laughs> 쭈루루 4개, 15,000원 4개, 6만 세트. 예, 열 번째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1번이에요. 11번. 아, 8개가 나왔습니다. 대필해 볼까요? 네, 이 아이가 빨간색, 이렇게 빨간색, 여기 사각이에요. 이렇게 돼 있죠? 이 아이 가벼워요. 가볍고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거 우리 걸이대에 아주 부담 없이 나갈 수 있고 가격도 8,000원. 네, 이 아이와 빨간색과 빨간색 꽃 이렇게 코디했어요. 예쁘죠? 이 아이도 빨간색에. 그러면 우리 노란색은 이렇게 만남입니다.
이쁘죠? 이 아이들도 가벼워서 우리 걸이대에 부담 없이 네, 보내세요. 우리 이제 춥기 전까지는 걸이대에서 또 베란다 문 열어놓고 하우스 문 열어놓고 또 우리 예쁘게 물들여야죠. 네, 여기 12cm 빗소리 많이 들려, 그죠? 9.5cm예요. 여기는 10 살짝 넘고 8.5cm 넘습니다. 여기 우리 파란 거 한번 더 볼게요. 파란 아이 12.5. 네, 여기 12.5인데 내경은 10.5 나옵니다. 10.5cm. 또 여기도 파란 아이 또 하나 볼게요. 아유, 예쁘죠? 파란 꽃 요렇게 산뜻해요. 요렇게 산뜻하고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10.2 나오네요. 10.2에 요거는 10입니다. 또 높이들 8.5cm예요. 이렇게 8.5 나오는데 요 색상과 요 꽃 색상을 같이 했습니다. 요렇게 세트 8개 얼마죠? 482 32 72,000원이에요. 72,000원인데 이 아이는 이제 10% 할인 더 했죠? 10% 할인하면 얼마? 네, 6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65,000원, 8개에 65,000원에 화산석까지. 네, 이렇게 데려가세요. 빗소리가 너무 커요. <laughs> 앞에 아이 우리 왠지 모르게 그죠? 가을 느낌 들죠? 우리 스웨터 입은 느낌이 듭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예요. 화분을 이중으로 여기는 단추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롱분이에요. 느낌 우리 쇼를 거쳤다 할까 아니면 카디건을 입었다 할까 이런 느낌입니다. 이 아이 또 우리 쪼꼬에 우유 싹 엎어놓은 느낌. 네, 요런 아이 보고 이쁘죠? 서인경분입니다. 요렇게 이 아이가 16,000원 두 개예요. 50,000원이에요. 그러면 얼마일까요? 82,000원. 네, 네, 여기 12cm 나오고 여기 20.5cm. 여기는 내경이에요. 15.5. 끝에서 끝은 한 18.5cm. 높이 15. 네, 15 살짝 넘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12.5cm에 예, 요거는 21cm 가깝습니다. 요 아이도 같은 요렇게, 그쵸? 요렇게 노란 단추, 빨간 단추 이렇게 달려 있고요. 요 아이 또 앞에 우리 과자 같으죠? 과자같이 요렇게 접어서 만들어 놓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82,000원. 요거 얼마 드릴까요? 12,000원 할인된 가격. 12,000원, 한 70,000원. 요거 너무 괜찮지 않나요? 3개의 이렇게 큰 아이 롱분 2개까지. 여기는 창분입니다. 요거 해서 얼마? 12,000원 할인해서 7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13번입니다. 13번. 아, 왠지 따뜻한 아랫목이 생각이 나죠. 이 아이는 아까보다 키가 짧아요. 아까는 이렇게 20cm 정도 됐죠? 여기는 단추가 3개, 아까는 4개. 그러니까 키가 차이가 납니다. 요런 아이예요. 뒤에 보세요. 따뜻한 우리 겨울 스웨터 요런 느낌 들고요. 요 아이도 여기에 느낌이 맞아요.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요런 아이 우리 서인경분 이렇게 돼 있고 안에가 이렇게 큰 사이즈 창분이에요. 네, 여기 두 개 16,000원짜리 두 개, 여기 5만원 하나, 이렇게 하니까 또 얼마일까요? 82,000원. 12cm. 여기 15.5, 16 나오죠? 아까는 20cm 나왔으니까 좀 높은 거. 근데 가격은 똑같아요. 가격은 같습니다. 여기 18이고요. 내경 16입니다. 16에 15cm. 요거 16,000원, 12.5에 네, 여기 16.5cm 나옵니다. 요런 사이즈, 크기, 또 높이 이쁘죠? 이 아이도 12,000원 할인해서 13번 7만원에 보내드려요. 네, 14번입니다. 14번. 네, 이 아이는 서인경에서 나온 아주 한참 된 아이예요. 이렇게 나왔는데 이 아이 보이시죠? 이 아이도 오래됐어요. 오래된 아이인데 가격 네, 8만원에 나와 있네요. 여기 8만원에 네, 오늘 이 아이는 만원 할인 들어갑니다. 만원 할인 들어가서 7만원에 보내드려요. 여기 네, 다리 또 보여드리죠. 요렇게 큰 꽃에 요렇게 오묘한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요런 아이죠. 연두색에 노란색 밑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아유, 가격표 또 밑에 또 붙어 있네요. 네, 요렇게 하고 목선에 요렇게 꽃으로 예쁘게 만들어진 아이인데 여기는 노란 꽃 요렇게, 여기는 네, 붉은색 꽃을 코사지로 달고 있습니다. 요렇게 이 안에 복주머니 큼지막한 아이죠. 사이즈 이렇게 크고 좋습니다. 깊이 좋아요. 요런데 우리 대품 가을에 정말 대품 하나씩 지금 많이 있죠. 분갈이 하실 때 올려보낸 <laughs> 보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실 때 쓰시라고 오늘 할인된 가격 드려요. 여기 19cm입니다. 19cm에 높이 18.5. 또 여기도 19cm예요. 이렇게 19cm 나옵니다. 여기는 19.5cm 코사지가 있어서 요런 아이들, 요렇게 귀한 아이 별로 없죠. 요즘 볼 수 없는 아이들, 이 아이를 어떻게 드리느냐. 14번, 15번. 요거는 낱개로 할 거예요. 14번, 15번 각각 7만원씩 갑니다. 7만원. 네, 10%보다 훨씬 더 할인된 가격이에요. 이 아이를 보내드릴게요. 14, 15 각각 7만원. 그리고 또 요런 데 잘 쓰세요. 화산석 이런 거 또 한 봉지씩 보내드립니다.
16번, 17번이에요. 여기 이렇게 연두색 꽃 코사지는 네, 16번. 여기 노란색이 두 개입니다. 이렇게 노란색이 두 개는 17번이에요. 또 이 아이들도 오르지 않은 가격이죠. 오르지 않은 가격에 나와 있었던 아이인데 거기서 또 이렇게 조금이라도 부담 덜 드리기 위해서 할인까지 했습니다. 요 안에 보시죠? 복주머니 엄청 큰 아이. 복이 하나가 더 여기 보세요. 통통한 게 너무 예쁘죠? 요런 거 우리 요런 아이들 좋지요. 카시오 적금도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요 애는 또 색상도 이렇게 또 black and 그렇죠? 블랙이죠? 화이트죠? 하얀색, 우유 색깔 나옵니다. 이렇게 검정색도 보티나게 고급지게 만들어졌고요. 밑에 다리 아주 실하고 물구멍 이렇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여기 한번 또 식재 한번 해보세요. 요럴 때 이렇게 이쁘게 드릴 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18cm예요. 여기는 19.5cm. 이렇게 프릴프릴 다 되어 있죠. 위에까지 밋밋하지 않게 프릴프릴 다 만들어진 이런 아이입니다. 높은데 20cm, 낮은데 18.5cm. 여기는 19, 여기는 18cm입니다. 이렇게 주름을 접어서 예쁘게 만들어 놓은 아이들 이렇게 보세요. 이쁘죠? 완전 커다란 복주머니 복 그득 안고 갑니다. 네, 그래서 16번 7만원, 17번 7만원 이렇게 화산서까지 보내드려요. 18번, 19번입니다. 18번은 이제 분홍색 꽃 두 개가 되어 있고 여기는 하나. 네, 그래서 18번, 19번입니다. 8번, 19번. 네, 이렇게 아이고 붙여놓고 할 걸. 그죠? 시간만 또 소비시켰네요. 요런 아이인데 비교해 볼게요. 요 아이가 이제 요렇게 요런데 악어백이라 그럴까? <laughs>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멋진 아이로 만들어진 롱분입니다. 엄청 크지요? 큼지막한 아이가 이 아이는 8만원에 보내드려요. 8만원. 이렇게 큽니다. 이 가격대에, 그죠? 8만원 가격대에 이렇게 좋은 아이예요. 이 아이도 만원 할인된 가격입니다. 또 요거는 19번이에요. 꽃 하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이렇게 여기도 또 자욱이 났죠? 눌러서 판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요 안에 이렇습니다. 여기 쑥 들어가는 이만큼 큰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정말 대품 중에 대품이죠. 또 이런 아이들 오르지 않은 가격이었는데 여기서 또 제가 10,000원을 할인을 했어요. 22.5cm입니다. 22.5cm 내경 들어가면 19 정도 높이에요. 23, 23 정도 됩니다. 이건 꽃 두 개, 꽃 두 개 코사지 되어 있는 아이는 18번. 여기 하나. 이 색상은 또 연두색이 살짝 감돌죠. 요렇게 잎이 이렇게 연두색과 노란 꽃 코사지예요. 요런 아이입니다. 또 사이즈 22.5cm 나오네요. 22.5에 23.5cm, 높이 21.5cm입니다. 요 아이들 다 이쁘죠? 많이 할인 또 못해드려서 죄송하고요. 또 여기에 딱 8만원, 8만원, 만원 할인해서 8만원, 8만원. 네. 18번, 19번 각각 8만원씩 보내드립니다. 20번, 21번이에요. 여기 네, 20번. 요렇게 파란색이 감돌죠. 요렇게 파란색. 21번은 여기 살짝 그린이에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네, 보여드리죠. 여기 이렇게 파란색에 커다란 꽃 이렇게 잎도 그죠? 꽃 줄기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줄로 다 또 이렇게 밑에도 요즘에는 요런 아이들이 안 나와요. 요즘에 이런 아이 안 나와서 요거는 요럴 때 저렴한 가격 요럴 때 한번 또 써보세요. 또 여기도 이렇습니다. 멋지죠? 요렇게 멋있어요. 여기도 판 눌림으로 딱 해서 모양을 만들었고 여기 꽃 코사지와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밑에 안에 이렇게 커요. 요거 21번 컬러입니다. 21번. 이 아이도 8만원. 요즘에는 이 돈 가지고는 그쵸, 만져볼 수가 없어요. 이 아이도 이제 몇 개 없으니까 이런 거 제가 한동안 못 올려드렸죠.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보시면서 22.5cm예요. 22.5에 22.5에서 23cm 사이. 이건 23이네요. 23에 22.5cm 나옵니다. 요 아이들 너무 이쁘죠? 네, 여기는 네, 으쌰 두 개 올렸어요. 요거 10,000원 할인씩 해서 어디서부터일까요? 16번인가? 16번? 잠시만. 14번. 14번부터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다 했습니다. 두 개씩 두 개씩 14번부터. 그러니까 자, 번호 안 헷갈리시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아이가 파란색이 20번, 요 색상이 21번입니다. 각각 8만원씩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중간에 택배도 실어줘야 했고 또 빗소리도 많이 나고 지금 그래요. 오늘 <laughs> 조금 더 어두워졌습니다. 늦었죠? 천둥까지 치고 있어요. 천둥. 아유, 밤에 창문 열어놓고 자면은 천둥소리, 번개 다 보이겠죠? 비들이 칠까요? <laughs> 네, 오늘 영상에서 마칩니다. 내일 이쁜화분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 밤도 행복하세요. 안녕.